데이터 분석과 함께하는 공모주 투자 당장TV입니다. 오늘은 6월 30일 금요일에 상장 예정인 알멕 최종 배정 결과를 통해서 상장 전 최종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멕의 청약증권사는 NH투자증권 단독이었고요. 상장일은 6월 30일 금요일로 오픈런하고 동시상장입니다. 공모가는 공모가 밴드 상단을 초과한 5만원이었습니다. 알멕의 상장일 주가 변동폭은 3만원에서 20만원이 되겠습니다. 최종 배정 결과 우리 사주조합 배정분이 원래 15만 주였는데 최종 배정된 거는 11만 2,455주로 37,545주 미달이 발생했습니다. 미달분은 기관 투자자에게 배정이 됐습니다. 조금 아쉽죠? 이런 좋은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일반 투자자에게 배정을 해줘도 됐는데 말이죠. 일반 투자자 배정분은 25만 주 그대로 배정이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최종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77.24%로 정말 정말 높게 나왔습니다. 상장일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의무보유 확약을 반영한 최종 유통하는 물량은 714억으로 전체 주식수의 23.91%입니다. 714억이면 금액 자체로는 많은 편이긴 합니다. 그러면 본전하기 위한 매도 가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비례까지 청약 시에 5% 대출금리의 마통을 이용하는 경우하고 3% 금리의 파킹 통장에 들어있는 여유자금을 이용하는 경우를 비교를 할 텐데요. 마통을 이용했을 때는 대출이자와 청약 수수료를 고려했을 때 본전이고, 파킹 통장을 이용했을 때는 예금이자와 청약 수수료를 고려했을 때 본전이 되겠습니다. 1800주 4,500만원 비례 청약 시에 균등은 기본이 빵주고요. 추가로 한 주 받을 확률이 34%였습니다. 비례까지 청약한 사람은 모두 한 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기본으로 한 주 받을 확률이 66%고요. 두 주 받을 확률이 34%였습니다. 먼저 마통을 이용했을 때 본전을 보면은 한 주만 받은 경우에는 공모가 대비해서 28.8% 상승한 64,400원이 본전이 되겠고요. 두 주 받은 경우에는 14.4% 상승한 57,200원이 본전이 되겠습니다. 파킹 통장을 이용했을 때는 21.4%, 10.8% 상승해줘야지 본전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균등만 청약 시에 본전을 하기 위한 매도 가격입니다. 최소 청약인 10주 25만원 균등만 청약하면은 기본이 빵주고요. 한 주 받을 확률이 33.5%였습니다. 한 주 받은 경우에는 4% 상승한 52,000원이 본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5% 대출을 이용하고 청약 수수료 2,000원 내고 비례로 1,800주 청약 시에 100% 상승 시하고 200% 상승 시에 수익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100% 상승 시에 비례까지 청약하면은 35,600원, 85,600원, 균등만 청약하면 48,000원 수익이 되겠고요. 200% 상승 시에는 비례까지 청약하면은 85,600원, 185,600원, 균등만 청약하면은 98,000원 수익이 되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준수한 수익이죠.
그러면 알멕 청약하신 분들 모두 상장일에 좋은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기관 수요예측 결과와 상장일 유통하는 물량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공모주 투자는 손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은 공모주 관련 정보 제공을 위한 것으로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닙니다. 후회 없는 투자를 위해서는 반드시 공부하신 후 스스로 투자 여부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